네, 지금 저는 여기 이제 당진파인스톤 그린 연습장에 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도 관리는 연습장이지만 관리는 다 돼 있는 듯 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좀 한번 저번과 같은 스윙 크기로 해봤는데요. 그때 유니 아일랜드가 좀 빠른 그린이라서 한 쳤을 때 5걸음, 7걸음 정도 나왔는데, 여기는 한 5걸음 정도, 4배로 지금 측정 스피드가 나오는 걸 봐서 그린 빠르기는 한 2.34 정도, 물론 연습 그린이지만 또 필드 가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요. 여기서 그 정도 지금 거리 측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부드럽게 한번 쳐볼게요. 네, 한 5걸음 조금 넘게 나오네요. 확실히 오늘은 또 지난번에 빠른 그린에 적응을 했다가 오늘은 좀 느린 그린에서 플레이하게 돼서 약간 처음에 몇 홀은 좀 적응이 필요할 듯해 보입니다. 지금 야간 라운딩을 준비하러 몸을 풀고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시네요. 지금 파인스톤 같은 경우에 저도 한 예전에 친구들과 한번 온 기억이 있는데요. 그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한번 방문한 거고요. 여기는 지금 파인 코스와 스톤 코스 이렇게 두 개의 코스로 나뉘어져 있고, 디자인은 한국의 인성 코스 설계 연구소인가, 그쪽에서 지금 디자인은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이쪽에 대한 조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미국에 계신 탐팩이라는 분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탐팩 그분에 대한 자료가 별로 없길래 구글링 통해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요. 그분이 스카이 72 링크스 코스하고 비발디 파크 그쪽 설계와 조형에 참여하신 분이랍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도 사실 유니 아일랜드랑 마찬가지로 그 염전, 폐염전을 간척해 가지고 만든 골프장이라서요. 평지형 링크스 코스입니다. 근데 여기는 유니 아일랜드와 다르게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래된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아직은 해가 떴는데요. 상당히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제원상 코스를 좀 이렇게 길이를 봤는데, 사실 화이트 코스 기준으로 해서 보통 320m 내외가 꽤 많은 홀들도 구성되어 있고요. 파4 같은 경우에 약 350m 넘는 홀들이 한 두세 개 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파5는 거의 한 435에서 450, 60 정도까지 구성되어 있는 걸로 봐서, 지난번 유니 아일랜드에서 사실 그 바람도 있고 거리도 있어서 투온이 파5 투온이 솔직히 힘들었는데, 오늘은 여기선 좀 지금 바람도 되게 별로 없고요. 그래서 좀 가능할 듯 싶은데, 이따가 제가 18홀 돌고 나서 오늘 몇 개나 투온을 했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 그 유니 아일랜드 편은 사실 저 기대와 다르게 유튜버의 처음 채널을 만들어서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이 시청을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더 이렇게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하실 그런 내용들 좀 댓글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올려주시면 제가 받아서 거기에 이제 따라서 한번 설명을 라운딩 와서 제가 경험을 하면서 말씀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저도 두 팀 같이 왔는데요. 즐거운 하루가 될 듯 하네요. 그럼 이따 필드에서 뵙겠습니다.